안녕하십니까, 새살입니다. 오늘은 새로운 5차 스킬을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팔라딘인데요. 5차 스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Blessed Hammer라는 스킬인데요. 이 스킬은 Elemental Charge가 충전될 때마다 30초 동안 팔라딘 주위를 회전하는 망치 1개 자동 생성, 최대 5개까지 생성이 가능하나 Elemental Charge가 사라짐 1개 사라짐. 망치는 주변에 있는 최대 4명의 적들을 208%의 데미지로 2번 자동 공격, 망치의 수가 늘어날 때마다 공격속도 증가, MP 1000 소비, 30초 동안 망치가 강화되어 더 넓은 범위에 있는 최대 8명의 적을 674%의 데미지로 3번 공격, 재사용 대기 시간 60초입니다. 이 스킬을 한번 써볼 텐데요. 여기서 Elemental Charge라는 스킬에 대해서 우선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Elemental Charge는 속성이 다른 속성의 차지 스킬을 사용 시 30초 동안 Elemental Charge 1개 충전, 최대 5개 충전 가능, 충전한 Elemental Charge당 데미지 및 물량을 제외한 치유량 2%, 공격 8, 상태 이상 내성 2 증가, 최대 HP의 일정 비율로 피해를 입히는 공격을 포함한 피격 데미지 2% 감소, 최대 방어력 2만으로 증가, 이런 식으로 써져 있는데요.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이 5차 스킬이 나와가지고 30초에 쿨이 생기는 것 같은데 보스 할 때 조금 저는 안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또 바뀌어진 스킬이 있는데 블래스트라는 스킬이 바뀌어졌는데요. 원래는 이 차지를 다 쓰고 이제 차지를 블래스트를 쓰면은 이제 Elemental Charge가 사라지면서 그 데미지 증가라던가 크리티컬 증가 등등이 있었는데 지금은 그런 게 다 사라지고 그냥 쓸 수 있는 것으로 지금 돼가지고 제가 봤을 때는 전에 있는 블래스트가 좋은 것 같습니다. 우선 한번 사용을 해볼 텐데요. 5차 스킬에 대해서 우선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Elemental Charge를 이렇게 모아두시고요. 지금 옆에 보면은 지금 망치가 계속 둥글둥글 계속 굴러다니는데요. 이게 새로운 5차 스킬입니다. 이제 이 5차 스킬 한번 써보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망치가 커지는데요. 범위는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넓지 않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초당 데미지를 주니까는 이것도 괜찮긴 한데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막 썩 엄청 좋다라는 식으로는 표현을 못할 것 같습니다.
우선 제일 짜증나는 게 이 위에 보시면 어드밴스 차지가 이제 30초밖에 안 돼서 너무 짧은 것 같아서 이게 스킬을 계속 왔다 갔다 사용하는 게 지금 이게 너무 이게 좀 변경을 해줬으면 하는 바람인 것 같습니다. 우선은 팔라딘의 5차 스킬을 이렇게 알아봤고요. 팔라딘의 5차 스킬을 이렇게 알아봤습니다. 본섭에도 이런 식으로 나올지 참 기대가 됩니다. 우선은 팔라딘의 5차 스킬을 알아봤고요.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